저는 크루즈에서 음악 공연을 했던 뮤지션입니다. 3월 20일 손님들과의 마지막 크루즈가 시드니에서 끝이 난 뒤 저희 배는 더 이상 손님을 태우지 않았습니다. 그때부터 두 달이 넘는 기간 동안 정박할 곳을 찾았지만 모든 나라의 항구에서 입항 금지를 받았습니다. 호주 시드니에서부터 싱가포르 바다를 거쳐 필리핀 마닐라베이로 도착한 게 5월 7일이었습니다. 필리핀, 인도네시아, 중국 등 대부분을 차지하는 국적의 직원들은 이미 배에서 내린 상태였고 남아있는 인원은 400여 명 정도였습니다. 마닐라베이에 도착하고 바로 유럽인 직원과 미국인 직원들이 5월 9일 회사 전세기와 미국 정부 전세기로 집에 돌아간다는 내용이 나왔는데 저를 포함한 한국인 직원 2명에 대해선 아무런 계획이 없었습니다. 답답한 상황에 필리핀 주한대사관에 연락을 하여 혹시 한국으로 가는 비행기가 다니는지 여쭈었고 실무관님으로부터 돌아온 답은 필리핀 공항은 닫히지 않았으며 한국으로 가는 비행기는 매일 밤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을 이용하여 문제없이 갈 수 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한국으로 가는 직항 비행기가 매일 밤 있다고 대사관에서 받은 공식 문서까지 회사에 보여줬지만 회사는 믿지 못했습니다. 배에서 내려 공항까지만 가면 한국으로 가는 직항 비행기를 탈 수 있는데 배 밖으로 나가지 못하고 있는 상황에 정신적으로 굉장히 힘든 시간이었습니다. 그러던 중 지난 9일 조연신 진주시 의원이 부모님을 통해 이 소식을 알게 됐고 이후 박대출 의원 도움으로 외교부에 이 상황이 전달됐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틀 뒤 한국으로 가는 티켓이 발행됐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회사 인사과에 문의했을 때 한국인 직원 2명만을 위해선 할 수 없다고 했던 tendering operation과 하선 후 4시간 뒤 비행기 탑승도 협조를 받아 아무 문제 없이 배에서 나올 수 있었습니다. 집으로 언제 갈지 모르는 불안감과 배 안에서의 격리 생활에 정신적으로 너무 지쳐있는 상황에서 대사관과 의원님들의 도움으로 다른 국적 직원들보다 훨씬 빨리 집으로 오게 됐습니다.
이번 일을 계기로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나라의 보호를 받고 있다는 안도감, 감사함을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특히 다른 나라 국적의 직원들이 필리핀에 있는 각국의 대사관에 연락했을 때 회신이 아예 없는 경우나 도움이 되지 않는 형식적인 답변을 받는 것을 보고 다시 한번 우리나라 국민으로서의 자부심을 느꼈습니다. 다시 한번 도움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100일을 바다에 떠 있든 뭐 1년을 떠 있든 내가 이게 있다가 어디로 간다, 가게 된다. 뭐 이런 어떤 그런 그에 딱 정해져 있으면 정신적으로 굉장히 많이 편하잖아요. 배에서 한 60일 동안 이렇게 생활을 한다고 생각을 해보면 지옥이죠, 지옥. 여기서 굉장히 사람들이 동요를 했던 모양이라, 동요. 다른 사람은 나가는데 왜 우리는 이 배 안에서 이렇게 돼야 되느냐. 뭐 그런 어떤 압박감, 뭐 정신적인 스트레스, 이게 굉장히 좀 아마 컸겠습니까.